다니엘서 7장 말씀입니다. 다니엘서는 전체가 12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 7장부터 또 이제 새로운 내용입니다. 1장에서 6장까지는 다니엘이 환상을 이렇게 왕 느부갓네살 왕의 그 꿈을 해석을 해주면서 국무총리가 되고 또 그런 가운데에 믿음을 지키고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믿음을 지키고 또 그의 세 친구는 풀무불에 던져질지라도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또 이들은 처음부터 왕의 음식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하나 또 굳은 신앙을 가진 자들을 하나님이 또 축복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셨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배경은 지금 다니엘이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서 일어나는 일인데 한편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기도 하고 또 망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지금 상당히 좌절 속에 있을 텐데 이 다니엘서를 읽으면서 용기를 갖는 거죠. 아, 이렇게 어렵더라도 믿음을 지킨다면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하는 이제 그러한 믿음을 격려하기 위해서 쓰여진 그런 성경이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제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것인데 이제 7장부터 12장까지는 또 비슷한 것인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꿈을 주시는 것입니다. 환상을 주시고 그것을 또 해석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해석해 주신 그 의미를 다니엘에게 또 뜻을 알려주심으로써 이것은 이제 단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계 역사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보존하실 것인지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토록 지속될 것이다 하는 그런 종말론적인 그런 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장부터 12장까지는 크게 네 가지 환상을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7장 하나, 8장, 9장, 그리고 10장에서 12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이 시간 순서로 환상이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본 그 시점을 기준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 것은 이제 벨사살 왕이죠. 벨사살은 바벨론의 그 마지막 왕이잖아요. 마지막 왕, 그 손가락에 나와서 이렇게 죽임당한 그 계시를 보고 그 위에 죽임당한 그 벨사살 왕 원년에 기록된 게 7장. 벨사살 왕이 이제 죽게 된 3년에 기록된 게 8장. 이렇게 7장, 8장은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 시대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9장은 이제 바벨론을 이어서 나온 과도 정부가 이제 메대와 바사, 그리고 이제 그다음 이제 페르시아인데 바로 메대의 다리오 왕 때 다니엘이 본 환상이 이제 9장입니다. 물론 기도하는 내용, 그리고 70일의 환상인데, 그리고 10장에서 12장까지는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페르시아 바사의 고레스 왕, 우리가 잘 아는 이스라엘을 다시 돌려보낸 고레스 왕 때 봤던 환상들이 10장에서 12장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이제 우리가 앞으로 한 장 한 장 말씀을 읽어가면서 깨닫게 될 것이고, 오늘 7장 말씀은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본 환상인데, 그 환상의 내용은 네 짐승 환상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서서 왜 금신상의 뭐 이런 그 부분에 네 가지 이렇게 나온 거하고 비슷하죠. 머리부터 시작한. 그래서 여기에 네 가지 이제 동물이라고 돼 있는데, 첫째가 사자죠. 사자. 그리고 둘째가 곰, 셋째가 표범. 넷째는 무슨 동물이라고 지칭할 수 없고 굉장히 등치가 크고 또 이빨이 아주 무섭고 그리고 뭐 머리에 열뿔이 달리고 뭐 이런 좀 아주 기괴한 그런 짐승. 이렇게 네 가지 짐승의 환상을 다니엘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보고 났는데 이제 그 환상 뒤에 이번에는 인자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구름 타고 인자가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는 것. 옛적부터 계신 이는, 항상 계신 이는 하나님이죠. 여기 9절에 보면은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거기에 이 13절에 보니까 인자 같은 이가 구름 타고 그 항상 계신 이 앞으로 나아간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그 의미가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 예수님께서 나아오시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러니까 이 때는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재림, 이 땅에 재림하실 때이지만은 우리 주님이 하나님 앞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중요한 말씀인데 13절 한번 13절 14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큰 권세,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이렇게 받으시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땅에 재림하셔서 모든 나라를 이제 실제로 다스리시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는 그러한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이 예수님 재림 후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하는 이제 그런 것을 미리 다니엘이 내다본 것이죠. 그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의미를 이제 다니엘이 모르니까 처음에는 아주 고민합니다. 15절에 보면 근심, 중심에 근심해서 야, 이 환상 때문에 이게 무슨 뜻이지? 고민했는데 중요한 것은 다니엘이 고민만 하지 아니하고 이 환상의 의미를 알고 싶어서 물어본 것이죠. 거기에 있는 그 곁에 모셔선 자들에게 물어봤다. 이것은 곧 우리로 말한다면 하나님께 여쭙는 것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미래를 우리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우리 인생의 미래를 하나님께 늘 물어봐야 되는 거죠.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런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다니엘도 번민만 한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이 하나님께 기도로서 여쭙고, 그러자 곧 하나님께서 그 곁에 모셔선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의미를 쭉 알려주셨는데, 결국 결론은 서로 이제 그 다음 다음 이렇게 계속 그 짐승들끼리 다음 게 이기는지만은 마지막 그 무섭게 생긴 그 이상한 큰 짐승을, 결국 그 짐승이 이렇게 성도들을 괴롭히고 뭐 이렇게 하지만 바로 인자 같은 이가 그를, 하나님께서 그를 이제 멸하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 나라가 영원토록 지속될 것이다 하는 내용이 오늘 이제 본문의 내용이죠. 그래서 그러나 이제 잠시 그들이 그 마지막 짐승이 괴롭힐 때도 있다. 그 고난의 때가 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해결된다. 25절, 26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때를 지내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이렇게 하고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어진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오늘 물론 이제 이것은 역사적으로 입증이 되는 그런 예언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첫 번째 나온 이 사자가 곧 바벨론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곰이 뭐 바사, 페르시아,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표범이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헬라죠, 헬라. 그리고 이제 마지막 그 무서운 그것은 이제 로마 제국을 말하는 것이에요. 로마가 오랫동안 통치하지 않아요. 500년간 또 통치하죠, 로마. 그런데 로마 이후에 이제 여기에 보면 뿔들이 또 나오고 작은 뿔이 나오고 계속되는 이어지는 어떤 권력, 뭐 지금의 미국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이제 이렇게 쭉 세계의 주도권을 잡은 나라들이 등장하는 것이죠. 소비에트도 있었을 것이고, 이렇게. 그리고 이후에 또 EU, 유럽이든지, 모르죠, 우리는 그것을. 그런데 어쨌든 어떤 세력이든 그 권력을 잡는 세력들이 있지만 그것이 또 이 사람들을 괴롭히는 이제 그런 때가 있겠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 모든 악한 세력들을 멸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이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가장 중요하게 깨달아야 될 첫 번째는 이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굳게 믿으면 결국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될 것이다 하는 이제 첫 번째 교훈을 얻게 되고, 또 하나 특별한 이 7장에서만의 교훈은 다니엘이 이런 환상을 보고 괴로워하는 과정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그런 것을 보여주시고 또 알려주셔서 격려해 주시고 더욱더 믿음을 돈독하게 하신다. 우리도 우리 인생에 모르는 것 투성입니다. 하나님 앞에 여쭈면 하나님 우리에게 확신을 주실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길을 다 예비하고 인도할 것이다. 그럼 우리가 기도가 중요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셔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 속에서 힘차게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